내년 무상급식 예산 분담을 두고 충북시장군수협의회가 충북도에 재협의를 요청했습니다. 시군 부담이 과하다는 이유인데요. 출산장려금 분담 비율에 대해선 16일까지 각 지자체별 입장을 정리해 도에 전달할 계획이어서 결과가 주목됩니다. 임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선 8기 들어 처음 열린 충북시장군수협의회. 이날 최대 화두는 충북도와 시군의 예산 분담률 조정이었습니다. 내년부터 2026년까지 적용될 무상급식 분담률을 놓고 충북도와 도교육청은 일찌감치 합의를 마쳤지만 도와 시군은 분담률을 놓고 줄다리기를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날 회의에서 각 시장 군수들은 충북도가 4, 시군이 6인 무상급식 분담 비율은 과하다며 도에 재협의를 요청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분담률 비율을 정하기 전 각 시군과 사전협의가 전혀 없었던 점에 대한 불만도 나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도에서 일방적으로 이렇게 비율을 내려준 거에 대해서 불만은 많았던 게 10건이 있었어요. 네. 그 10건이 이거 말고도 전에도 몇 개 있었는데 그때 뭐 농민수당도 그랬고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저희 시군에서도 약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비율을 바꿔달라.
출산장려금 분담 비율 문제는 16일 어떤 식으로든 결정날 것으로 보입니다. 충북도가 각 시군의 도가 4, 시군이 6으로 분담 비율이 적시된 공문에 대한 동의 여부를 이날까지 제출하라고 한 데다 시장군수협의회에서도 각 지자체별 입장을 정리해 뜻을 모으기로 한 상태입니다. 시군 중 분담 비율이 가장 높아 출산장려금 반대 입장을 보였던 청주시는 다른 시군의 뜻이 모아지면 다수결에 따를 예정입니다.
저희 청주뿐만 아니라 타 시군도 공통된 사안이었기 때문에 이제 충주로 협의회장이신 충주시로 저희가 각 시군의 의견을 전달을 하고 거기에 의견에 따른 다수결을 도로 제출하기로 하셨습니다.
도내 시군이 도가 정한 예산 분담을 무조건 받아들일 수 없다는 뜻을 밝힌 가운데 출산장려금을 비롯한 사회보장제도를 신설하려면 보건복지부 승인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어서 충북도의 부담은 한층 커질 전망입니다. HCN 뉴스 임가영입니다.